안녕하세요. 동탄박사입니다. 동탄2신도시 사람들에게 관심이 참 많은데요. 아직도 투자할 만한 핵심 단지가 남아있습니다. 오늘은 투자할 만한 핵심 단지의 탑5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1주택 청약은 기존 주택 처분 조건으로 청약해야 그나마 조금 가능성이 있고요. 만약 당첨이 되면 당첨된 주택은 입주 6개월 안에 기존 주택을 처분해야 합니다. 그리고 조정지역으로 5년 이내 당첨 이력이 있으시면 청약 불가입니다. 첫 번째는 업무복합 2블럭 대방 2차입니다. 대방 2차는 업무복합 블럭으로 아파트, 오피스텔, 오피스, 상가 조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파트만 보면 주상복합과 유사합니다. 총 1411세대이며 아파트는 531세대입니다. 건설사 홈페이지에는 4월 9일 분양 예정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이미 몇 차례 분양 계획을 미룬 상황이라 분양 날짜는 변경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방건설 스타일상 분양 일정을 자주 미루고 주변이 어느 정도 갖춰진 후 최대한 분양가를 높게 형성하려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분양가는 상한제 적용받는 지역이라 아마도 33평 기준 5억 중반 정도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2년 전에 분양한 유림이 4억 후반이었으니 시간을 고려하면 5억 중반 정도 분양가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 분양가에 따라 전매기간이 정해지는데요. 거주기간 포함해서 전매기간은 4년 이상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분양 평수는 33, 38, 54, 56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력은 33평, 38평이고요. 54평, 56평은 각각 두 세대로 펜트하우스 형태를 띄울 것 같습니다. 향후 동탄역에 새로 생길 동쪽 출입구와 인동선 역사 위치를 감안하면 동탄의 부대장 역할을 할 만한 입지입니다. 두 번째 단지는 C14입니다. LH가 주관하고 주상복합으로 분양은 빠르면 2020년 하반기쯤 예상됩니다. 신혼부부 대상으로 신혼희망타운과 일부 물량은 공공분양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기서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7년 이내인 무주택 세대를 말합니다. 공공분양은 85제곱미터 미만은 무주택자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총 610세대로 중소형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혼희망타운은 23평 360세대, 공공분양으로 24평은 160세대, 33평은 90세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모두 중소형 평형대로 구성된 만큼 주차 대수의 압박이 예상됩니다.
신혼희망타운은 특히 1%대 저금리로 30년간 대출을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니 신혼부부께서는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참고로 신혼희망타운으로 당첨되면 전매기간이 6년이며 거주기간 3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입지는 동탄역 500m 거리로 역세권이며 이마트 트레이더스, 스포츠파크인 그랑비아스타 인접해 있습니다. 세 번째 단지는 C16입니다. 동탄역 헤리엇이라는 브랜드로 분양 예정입니다. 헤리엇, 낯선 브랜드인데요. 현대그룹에서 새로 런칭한 브랜드입니다. 노현정 아나운서 기억하시죠? 노현정 아나운서 남편이 현대 BSNC 대표입니다. 브랜드 런칭하고 최근 TV에서 광고를 자주 접할 수 있습니다. 주상복합으로 분양은 2020년 3월이 예상됩니다. 반도 3차 맞은편 모델하우스가 예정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할 단지 중 분양이 임박한 단지이고 입주는 2020년 하반기입니다. 총 428세대로 전 평형이 모두 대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8평 340세대, 42평 84세대, 60평은 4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1.43대입니다. 여기는 특히 리베라 조망과 동탄 남쪽 조망이 좋아 보입니다. C14와 마찬가지로 이마트 트레이더스와 그랑비아스타가 인접해 있습니다. 다만 동탄역에는 도보권으로 보이기엔 약 1km로 거리가 조금 아쉽습니다. 또한 초등학교 거리도 조금 거리가 있는 편입니다. 네 번째 단지는 A94 블럭입니다. 경기도시공사 주관으로 자연앤 브랜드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자연앤 푸르지오와 유사하게 1군 건설사가 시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후분양 단지로 2020년 말 착공 예정이며 2022년 상반기 분양할 것으로 보입니다. 약 1200세대로 중대형 단지로만 구성됩니다. 입지는 호수공원까지 도보권이고 동탄 순환대로와도 가깝습니다. 그랑파사추, 라끄몽 등 호수 주변 대형 상가와도 가깝고 단지 아래에는 장지동 학원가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초중, 고등학교, 이음터까지 모두 가깝습니다. 입주할 때쯤 되면 장지동 상권 학군이 모두 완성되어 있어 남동탄에서는 남은 분양 물량 중 가장 핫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섯 번째 단지는 C2입니다. 동탄 테크노밸리 안에 위치하고 있고 기흥IC 동탄대로가 인접했습니다. 여기는 모두 소형 평수로 구성될 예정인데 테크노밸리 근무자의 수요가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분양은 2020년 말 예상되고 브랜드는 금강 펜트리움입니다.
총 세대수는 383세대이며 아쉬운 점은 주변에 초등학교가 멀어 입주할 수 있는 사람에게는 장애가 되고요. 주차 대수도 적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동탄역까지 거리는 좀 있지만 테크노밸리 근무자가 도보로 거주하기는 딱인 듯 싶습니다.